자, 그래서 일단은 2020년 용인고 기출문제에서 3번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이건데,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해놨으면 정답률이 훨씬 높았을 건데 일부러 걸어놓은 거니까 이런 거에 걸리면 안 된다. 자, 첫 번째 나와 있는 이게 뭘 뜻하는 거야? A와 B의 평균 변화율이잖아. 요점과 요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를 뜻하게 되는 거지. 그 다음 F'A가 뭘 뜻해? 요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요걸 뜻하는 거지. F'B는 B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이렇게 된 거잖아. 자, 그럼 요거의 대소관계, 크기관계를 알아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일 가파를수록 절대값이 크거든. 근데 얘가 기울기가 다 음수잖아. 제일 가파르면 얘가 절대값이 제일 크니까 얘가 제일 작겠지. 꼴찌가 F'A였다 이 말인 거야. 제일 큰 게 누구야? F'B가 돼야 된다 이 말인 거지. 그 다음에 어떻게? 평균 변화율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야. 무슨 뜻인지 알죠? 그래서 야, 절대값이 큰 게 더 작잖아. 마이너스 7이 커, 마이너스 2가 커. 마이너스 2가 훨씬 큰 거잖아. 그지? 그런 내용이야. 그래서 조심하도록 합시다. 이거는. 자, 그 다음 넘어가서.